제가 첫사랑 예수를 믿고요, 참 은혜를 많이 받았거든요. 삼 년 동안 울면서 지냈어요. 그렇게 그렇게 은혜가 고마워 많이 울었어요. 제가 대학교 때 계명대학교 도서관이 있어요. 학생들이 다 책을 읽고 공부를 하는데 거기에서 주기철 목사님 일대기를 읽었어요. 도서관에 앉아서 제가 주기철 목사님 일대기를 읽다가 얼마나 울었는지, 도서관에서 흐느껴 울다가 제가 펑펑 울었어요. 그 많은 애들이 공부하는데 제가 이 주기철 목사님 그 순교를 읽으면서요, 제가 마음으로 결심했어요. 하나님, 주기철 목사님처럼 살게 해주세요. 잘 살아도 괜찮아요. 못 살아도 괜찮아요. 일생 주님 한 분만 위해서 살게 하시고 주기철 목사님처럼 이렇게 주님 한 분만 사랑하다가 주님 앞에 가게 해주세요. 제가 도서관에서 통곡을 했다니까요. 그런데 웬걸요? 그 결심이요, 안 돼, 안 돼. 변하고 오염되고 변질되는 거예요. 어느 순간에 그렇게 결심하고 가슴을 치면서 도서관에서 끊임없이 하염없이 흐느끼면서 통곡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결단했던 그 믿음의 결단이요, 어느 순간 다 오염되고 욕망으로 들끓고요, 가룟유다처럼 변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자주자주 우리는 말씀 앞에 서야 되고 회개해야 되고 그 순수한 신앙으로 돌이켜야 돼요. 나 지금 예수 잘 믿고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.